안녕하세요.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정남출 TV입니다. 복리를 알면 누구나 부자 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최고 리더는 어떻게 사람을 움직이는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 겸손. 마음이 넓으면 가는 길도 넓다. 2. 결단. 뜨겁게 고뇌하고 차갑게 결단하라. 3. 조정. 때로는 갈등도 에너지가 된다. 4. 인재 활용. 존중하고 믿어주고 칭찬하라. 5. 향상. 좋은 것도 더 좋아질 수 있다. 6. 처세. 욕심을 버리면 그것이 행복이다. 7. 관리. 혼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 없다. 8. 관계. 인맥은 금맥보다 소중하다. 9. 소통. 소통은 물처럼 흐르는 것이다. 10. 역경. 한결같이 순항한 인생은 없다. 지속 가능한 리더십. 신뢰와 관용이란 재미없는 가치일 수도 있으나 전장의 나폴레옹, 정쟁에 휘말린 링컨, 미국 건국을 앞둔 조지 워싱턴, 세계대전을 치르는 처칠, 한글을 창제한 세종대왕, 명량해전을 승리한 이순신, 대한민국 건국을 이루간 이승만, 민족 중흥을 이루간 박정희, 백사장에 세계 제1의 조선소를 세운 정주영의 결단과 통찰과 불굴의 정신은 인류를 발전시킨 영원한 등불입니다. 대한민국 5천만을 금융문맹 탈출 학교 정남출 TV 설립 취지. 1. 삼포 연애 결혼 출산 포기 시대 청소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자. 2.
100세 장수시대 은퇴 후 40년 연금저축펀드로 노후 준비하자. 3. 유대인보다 먼저 돈의 중요성과 복리의 마법을 가르쳐주자. 4. 첫돌 100만원만 주니어펀드 가입하면 연 15% 복리 60세 40억 부자 된다. 5. 귀하고 사랑스러운 자녀손들에게 가난의 대물림을 끊어 가문을 바꾸자. 한국 금융문맹 탈출학교 정남출TV 투자 원칙. 원칙 1. 돈이 일하게 하라. 원칙 2. 빚내서 투자하지 마라. 원칙 3. 지혜로운 경험자의 조언을 받아 투자하라. 원칙 4. 첫 월급부터 수입의 10%는 연금저축펀드에 가입하여 세재혜택을 노리며 노후 준비하라. 원칙 5. 본업에 충실하며 여유자금이 있으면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에서 10위까지 초우량 20종목에 분산 투자하여 동업하라. 원칙 6. 매년 10위 탈락 기업이 만약 발생하면 시대의 퇴출하여 시대의 변화를 이길 수 있다. 원칙 7. 1원칙부터 6원칙까지를 지키고 장기 보유하라. 한국, 미국 시가총액 1위부터 10위까지 20종목 투자 이유. 1. 돈을 잘 번다. 그리고 대부분 배당을 준다. 2. 최고 인재들이 모여있다. 3. 브랜드 파워가 강한 독과점 기업이다. 4. 변화와 혁신 기업이다. 5. 외국인들이 절반을 보유하고 있는 초우량 기업이다. 참고로 한국 1위부터 10위, 미국 1위부터 10위의 시가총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1위 삼성전자, 2위 LG에너지솔루션, 3. SK하이닉스, 4. 삼성바이오로직스, 5. 네이버, 6. 현대차, 7. 삼성 SDI, 8. LG화학, 9. 기아, 10. 카카오. 미국 1. 애플, 2. 마이크로소프트, 3. 구글, 4. 아마존, 5. 테슬라, 6. 버크셔 해서웨이, 7. 메타 플랫폼, 8. 엔비디아, 9. TSMC, 10. 비자카드. 여러분 어떻습니까? 국내 최고의 1등부터 10등 기업, 미국에서 최고의 1등부터 10등 까지의 20개 종목에 분산 투자하신다면 배당도 있고 자본주의 원리에 따라 우상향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업들은 어제는 3년 내내 내에 망할 리는 없다고 생각했지만은 3년이 아니라 5년에도 저는 크게 위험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은 승자 독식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유보금이 많이 있고 많은 새로운 유망한 기업들을 M&A해서 혁신기업으로 변신해 가고 있습니다. 이 위대한 기업, 참으로 가슴이 뛰는 이런 최고의 글로벌 기업에 우리가 함께 적은 돈이든 많이 돈이든 꾸준히 주식을 사 모아서 장기 보유하신다면 누구든지 복리의 마법에서 노후가 준비되고 부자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107번째 이 투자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듣기는 하시지만 실천하시고 옮기신 분들은 몇 분이 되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매일 소소하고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비록 주식이 하락을 해서 조마조마하시겠지만은 저는 바닥을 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제도 주식이 올랐고 오늘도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모두가 너무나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지금은 참으로 여유자금이 있다면 몇 주식이라도 꾸준히 사기에 가장 최적의 주식 매수할 시기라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말이 다 맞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까지 주식의 역사를 다우존스, 한국 코스피, 나스닥, 미국의 S&P 500 모든 지수를 지금까지 꾸준히 살펴본 결과로는 폭락은 짧았고 상승은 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코스피도 3000이 됐고 다우존스도 3만이 넘고 또 갈수록 가파르게 디지털화 4차 혁명 시대의 기업은 산업은 발전하고 있습니다. 20년도 안 된 테슬라가 시가총액 세계 7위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네이버 카카오는 제가 알기로는 한 20여 년밖에 되지 않았을 겁니다. 과거에는 100년이 가도 이렇게 시가총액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은 시대가 변했습니다. 오직 디지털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더욱더 산업이 발전하고 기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 산업의 변천을 우리가 꿰뚫어보고 편승하고 함께해서 모두가 노후 보장과 부자 되는 길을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